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하루 십 분 영어 공부를 책임지는 유튜버 버둥이입니다. 이제 내일이 지나면 일주일의 반이 지나는데요. 남은 평일 힘내시고 주말을 향해 함께 달려가자고요! 자, 그럼 버둥이와 함께하는 토익 정복하기 그 두 번째 시간 출발하시죠. Let's go go go! 자, 오늘은 이제 제대로 한번 문제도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What level, 어떤 수준의 of education, 교육 must a lecturer, 강의, 강사가 have completed, 완수했어야 하는가? 자, 여기서 what level of education까지 읽고 어떤 수준의 교육을일까? 어떤 수준의 교육이일까? 이런 거 고민하시면 안 돼요. 사실 여기까지 읽고는 그 뒤에 이가 올지 을이 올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뭐가 오든지 상관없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어떤 수준의 교육이 그 강사는 완료했어야 하는가 라고 하면은 이건 한글로는 비문이죠. 어떤 수준의 교육을이라고 해야 맞는 한글 문장입니다. 하지만 이걸 비문으로 저희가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 누가 저희한테 뭐라고 하겠어요? 어차피 이건 저희 뇌 속에서 저희 스스로만 이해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한 문장입니다. 자, 그리고 토익 문제 푸실 때 이제 저는 항상 문제를 먼저 읽어요. 문제 질문을 읽지만 보기는 읽지 않습니다. 보기를 읽는 경우는 몇몇 종류의 문제가 있긴 한데 그건 해당 문제가 나오면 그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보기를 읽어봤자 저희 보기가 네 개 있죠? 그 중에 칠십오 퍼센트는 저희가 이 지문을 해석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 전혀 상관없는 단어가 적혀있는 보기일 거란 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기를 읽는 시간이 오히려 낭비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지문을 읽으면서 내가 어떤 내용이 나오면은 이 문제와 관련된 거였구나 라는 걸 떠올리고 자세하게 봐야 되겠구나 라는 정도만 알 수 있을 정도로 이 문제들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정도만 파악하고 넘어가시면 된다는 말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How many, 얼마나 많은 years, 연수가 experience, 경험이 is necessary, 필요한가 for a senior instructor, senior instructor가 되기 위해서는. 자, senior instructor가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횟수 동안 경험, 경험 혹은 경력이 필수적인가 라는 문제고요. 자, 다음 문제. How does an individual, 어떻게 한 개인이 apply for, 지원하는가, a position, 그 포지션에.
뭐 지원 방법이겠죠? 이 무슨 구인 광고가 본문 내용인가 봐요. 자, 이 정도로 해석하고 이제 본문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 문제 세 개를 읽음으로써 사실 이 본문이 어떤 내용인지 거의 파악한 것과 다름없어요. 자, 이 본문은 분명히 어떤 강사를 모집하는 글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강사를 모집하기 위한 조건들이 있을 거예요. 그 강사는 어떤 수준까지 교육을 마쳤어야 하고 몇 년간의 이미 강사로서의 경력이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겠죠. 이 정도면 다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로 문, 그 지문을 예측하고 들어간다면 실제로 본문을 해석할 때 훨씬 수월하게 해석이 가능할 거예요. 자, 본문 시작합니다. Job Opportunities, 직업 기회. Language Studies International, 대문자인 거 보니까 어떤 기관 이름이죠. Is looking for, 찾고 있습니다. Dynamic, 역동적이고 and experienced, 경력 있는 English, 영어 and Japanese, 일본어 강사를 찾습니다. Our schools in Berlin, 베를린, Paris, Taipei and 방콕에 있는 우리 학교들에서는 have openings, 열린 자리가 있어요. For senior instructor, senior instructor들을 위한 엠 에이 and at least three years 이엑스피 required. 뭐가 필요하대요? 이게 아까 나온 그 선생이 되기 위한 자격 요건에 대한 내용이겠죠? And lecturers 비에이 and two years experience required. 자, 그럼 바로 풀 수 있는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얼마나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았어야 하는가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었죠. 자, 보기를 보면서, 보면 A. Junior College, B. Undergraduate, C. Master, D. 피에이치디. 어, 이거 문제가 이상한데요? 네, 지금 이제 원래 이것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엠에이는 Master's Degree와 관련된 단어일 거고요. 비에이는 Bachelor's Degree와 관련된 단어일 거예요. 각각 이제 석사학위, 그리고 bachelor가 학사학위죠. 근데 어, 최소한 어떤 수준의 교육을 받았어야 하는가에 당연히 보기에 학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나와 있는 보기를 보면은 junior college, 고등학교를 졸업한 사람, undergraduate, 아직 졸업하지 않은 대학생, 마스터, 석사, PhD doctor, 이게 philosophy doctor죠. 어, 박사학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러면은 이 문제는 틀린 문제예요. 답이 없습니다. 네, master's degree는 senior instructor를 위한 조건은 되지만 그냥 must a lecturer have a complete, 그냥 강사가 되기 위해 어떤 수준의 교육을 받았어야 하는가 할 때는 답이 bachelor's degree 혹은 graduate가 있었어야 돼요. 졸업한 사람, 학사학위를 가진 사람이 bachelor이기 때문에 어, 첫 번째 문제는 틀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놀라운 거는 저희가 두 번째 문제도 지금 이미 풀 수 있어요.
자, senior instructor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경력이 필요한가? 이미 너무 간단하게 나와 있죠. Senior Instructor 괄호 열고 엠에이 and at least three years experience required. 이엑스피가 experience인 거는 아마 게임 좀 하신 분들이면 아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 경험치 바에 이엑스피라고 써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바로 experience의 줄임말입니다. 경험을 쌓아서 level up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 답 같은 경우는 이제 적어도 삼 년의 경력이 필요하다이기 때문에 에, 삼 년의 경력만 필요하다. 이거 사실 문제가 좀 진짜 치사하긴 한데 D가 그래도 정답에 더 가깝습니다. 적어도 삼 년, 삼 년 이상의 경력이 필요하다이기 때문에 이런 이렇게 헷갈리는 경우에는 좀 더 확실한 쪽을 찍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토익에는 사실 되게 치사한 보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답이 될 수도 있지만 가장 답에 가까운 걸 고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 아직 저희가 풀 수 없어요. 다음 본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nd resume and salary history. Resume, 이력서와 salary history, 월급 역사, 월급 받은 그런 내역을 보내라. To 엘에스에이. 엘에스에이 뭐겠어요? 맨 앞에 나온 Language Studies International이겠죠? 여기로 보내라. 칠백 브래드웨이, 뭐 브로드웨이 짝퉁인가? 뭐 Ste 구일삼 뉴욕, 뉴욕으로 보내래요. 뉴욕 일공공일공 팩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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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no visits or calls. 제발 부디 방문하거나 전화하지 마세요. 아, 이거 좀 이상한 곳 같은데요. 갔다가 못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어디 개마고원 가서 탄광에서 일하는 거 아닌가? 하여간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왔죠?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이력서를 보내래요. 자, 그럼 A 보기 Visit the New York, 아니, New York office. 네, 뉴욕 office 방문하라. 절대 하지 말라 그랬죠? Fax a resume to the school in Paris. 파리에 있는 파리부터 틀렸어요. 뉴욕으로 보내라고 했어요. Send a resume to the New York address. 뉴욕 주소로 resume 보내라. 정확하게 정답이고요. Call one of the call 틀렸어요. 자, 그래서 백, 어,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 다 깔끔하진 못하지만 푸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눈을 감고 제가 읽는 본문 들으시면서 이게 어떤 내용이었는지 다시 한번 곱씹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Job opportunities. Language Studies International is looking for dynamic and experienced English and Japanese instructors. Our schools in Berlin, Paris, Taipei, and Bangkok have openings for senior instructors, M A and at least three years experience required, and lecturers, B A and two years experience required. Send resume and salary history to L S I, seven hundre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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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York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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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Please, no visits or calls.
네, 오늘의 십 분 토익 정복하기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가급적 회식이 있지 않는 한 매일 영상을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하루 십 분씩만 투자하셔서 영어에 대한 감을 유지하시고 실력을 조금이나마 다 가다듬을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참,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알았죠?